안녕하세요. 우리 반도체 빅투 플러스 펀드 운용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펀드 포인트 말씀드릴 텐데요. 음, 에이아이 시대의 글로벌 대장 섹터인 메모리 반도체에 투자하는 펀드입니다. 두 번째는 채권 투자를 병행함으로써 변동성이 관리되는 중위험 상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단순히 반도체 빅투 더하기 채권 펀드가 아니라 반도체 외 주도 산업에도 일정 부분 투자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반도체가 가끔씩 시장을 주도하지 않을 때도 타 주도 산업을 투자함으로써 초과 수익을 지속적으로 달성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식시장 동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최근에는 긍정적인 유동성 환경이 이제 조성되고 경제 주체들의 강한 에이아이 투자 의지로 주도주 쏠림 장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나 그린란드, 중동 등 이제 지정학적 뉴스들이 이제 확대가 되면서 반도체 외에도 조선이나 방산 쪽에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임계치를 넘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고조되지 않거나 아니면은 경기가 지나치게 과열돼서 인플레이션이 심해지지 않는다면 반도체 빅투 플러스가 계속 긍정적인 분위기를 보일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장세하고 다르게 지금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그 당시에는 이제 개인들에게 직접 보조금을 주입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많이 발생했는데, 이번 장세는 그때하고는 조금 다르게 이제 미국과 중국, 그러니까 지투 패권 경쟁에 도움이 되는 뭐 에이아이라던가 뭐 디테일하게 보면 에너지, 방산 같은 산업에만 이제 자금들이 많이 이제 몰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해당 산업들이 상대적으로 긍정적인 성과가 이제 계속 부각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요. 그래서 빅투 플러스에 대해서 긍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채권 시장 동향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초에 자금 유입이 되면서 채권 금리는 하향 안정화가 전망되고 있습니다. 금리 반락 시에는 duration 축소 기회로 이제 활용할 예정이고, 민감도가 높은 이 년, 삼 년 채권 비중 축소하고 일 년 이하 특수은행이 발행한 채권 중심으로 비중 확대 예정이 있습니다. 수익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유월 설정 후에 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누적 수익률이 오십팔 점 일구 퍼센트로 연평균 약 십 점 오육 퍼센트 매우 준수한 수익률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그러니까 연초부터 해서 이제 촬영 기준이 이제 일월 구일까지 이제 종가 기준에 봐도 수익률이 약 사 퍼센트로 이제 준수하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현재 주요 구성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합산 약 이십사 퍼센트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반도체가 긍정적인 장세이기 때문에 주식 비중 삼십 퍼센트 안에서 빅투에 대해서 많은 비중을 할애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보유 상위 종목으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이제 우주 관련주로 세아베스틸 지주, 그리고 최근에 이제 로보틱스로 부각되는 현대차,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한국카본이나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 하이브 등 다른 이제 개별 주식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대형이나 중소형 이런 분류보다는 시장의 주도 산업과 주도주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고 계속 이제 편출입을 하면서 좋은 수익률을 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로봇의 경우에는 이제 주도 대형주가 없던 이십오 년 사 분기에는 로보티즈나 에스피지, 한국피아이엠 등 중소형주로 대응했습니다. 다만 연초 씨이에스 이후에는 현대차그룹 로봇 관련 계열사가 부각받아서 이제 점점 그쪽으로 비중을 할애해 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운용 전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 현재 주가는 저희는 이제 valuation의 확장보다는 이익 전망치의 상향 조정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주식의 valuation, 그러니까 주식이 비싸졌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삼성전자가 SK하이닉스 대비 이제 과거 사례를 봤을 때 매크로 민감도가 높았습니다. 따라서 유동성이나 지정학적 뉴스로 변곡점을 이제 기민하게 캐치하면서 수익자분들의 수익률을 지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정직하게 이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연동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전년비 증가율로 이제 판단을 많이 하시는 반도체 수출 증가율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이제 일선에서 기민하게 업황을 체크하면서 고객들과 그리고 우리나라 메모리 반도체 업체들 그리고 이제 소부장 업체들과 크로스 체크를 해나가면서 적정 주가를 계속 업데이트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기부터는 음, 글로벌 시장 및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지원하는 산업이나 아니면은 개별 종목에 대한 비중을 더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이제 부정적으로 본다기보다는 음, 그 외에 다른 산업에서도 기회들이 많이 생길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이십이 년 같은 하락장에는 이제 빅투 종목 비중이 십오 퍼센트까지 하향 조정이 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렇게까지 보기보다는 최근에 이제 많이 상승하고 있는 뭐 방산이나 자동차 같은 이런 주식에도 조금 더 관심을 기울이려고 하고 있습니다.